안녕하세요, 쿠루쿠루.
여러분들은 포켓몬스터를 플레이하시면서 한 번쯤은 엔피씨들이 조현병 환자처럼 혼잣말로 떠드는 것을 보셨을 겁니다. 이거 보세요, 이거! 진짜 개 뜬금없이 갑자기 혼잣말한다니까요. 하지만 이렇게 엔피씨들이 말하는 것과 게임 플레이하다가 주어지는 정보들을 자세히 확인해보면 은근 게임에 관련된 힌트들도 있으며 추가로 포켓몬 세계관이나 차기작 힌트를 주는 정보를 얻을 수 있기도 합니다. 이렇게 개발자가 재미로 숨겨놓은 메시지와 정보를 Easter egg라고 부르며 파이어 에그 말고 이 자식들아, 역시 포켓몬스터 소드실드에도 여러가지 Easter egg들이 존재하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포켓몬스터 소드실드 본편에서 등장하는 Easter egg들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카이오가의 미소와 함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포켓몬스터 일 세대부터 악역으로 등장하여 로켓단의 보스이자 관동지방 마지막 체육관 관장이었던 비주기, 풍기는 아우라와 싸가지 없어 보이는 자세가 마치 형사 가제트에서 악역으로 나오는 닥터 클로우와 비슷한 느낌을 주는데요. 닥터 클로우가 누구냐고요? 포켓몬으로 세계 정복을 꿈꾼 비주기 옆에는 항상 페르시온이 트레이드마크인 마냥 따라다니는데 이번 소드실드에서도 Easter egg로 비주기의 페르시온 사랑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선 키르쿠스 마을로 이동하여 영웅의 온천으로 가보면 벽 앞에 떡하니 서서 조끼니진을 착용하고 건달룩을 선보이는 아재가 한 명 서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뒤태가 앞만 봐도 야마자키인데? 보통 주인공이 엔피씨에게 다가가면 엔피씨들이 무슨 에이아이 로봇 마냥 시선이 주인공을 따라가는데 이 엔피씨는 진짜 고개만 살짝 까닥거리는 정도로 얼굴을 전혀 보여주지 않습니다. 이 엔피씨에게 말을 걸면 벽화에 그려져 있는 것이 페르시온이 아니냐고 말을 하는데 이 자식아 이게 어디 봐서 고양이냐? 여우지. 이 엔피씨의 정체는 다름 아닌 비주기이며 비주기가 왜 가라르 지방에 왔는지 의문이네요. 그리고 굳이 가라르 지방까지 와서 고작한다는 게 여우 보고 페르시온 소리 나다니 참 비주기 성격이 뭐 같아서 성격이 뭐 같은 고양이를 찾나 봅니다.
Nigga, don't touch me, bitch.
두 번째 Easter egg는 닌텐도 스위치 조이콘입니다. 게임이 시작되는 주인공의 집에 가보면 어? 이런 것들이 있었나? 주인공의 방 탁상 위에 닌텐도 스위치 기계가 놓여져 있는 것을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이 닌텐도 스위치에 신기한 기능이 있는데 바로 플레이어가 스위치에 연결한 조이콘의 색깔에 따라서 주인공 방 스위치의 조이콘 색깔도 같이 바뀌게 됩니다. 저의 조이콘은 검은색이어서 주인공의 닌텐도 스위치 조이콘도 검은색으로 되어 있네요. 만약 다른 색의 조이콘을 연결하면 사진과 같이 조이콘의 색도 같이 변하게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조이콘을 여러 개 가지고 계신다면 그냥 심심풀이로 한번 실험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군요. 그나저나 주인공네 집 냉장고에 가족사진처럼 보이는 사진이 한 장 있던데 가족이 텔레토비인가 보네요. 이러한 Easter egg가 주인공의 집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호부의 집에도 존재합니다. 주인공의 집에서 자전거를 타고 쭉 내려와서 디바공을 날릴 기세로 호부 집에 가보면 테레비 옆에 진로소주 두꺼비가 삐딱꼬리 모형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삐딱꼬리 모형이 처음 등장한 곳은 사 세대 포켓몬스터 들판시티에서 처음 등장하였는데 그냥 Easter egg로 이 삐딱꼬리 모형이 다시 등장한 것일 수도 있지만 게임 프리크는 이전부터 차기작을 암시하는 요소들을 게임에 집어넣어 유저들을 구분하는 습성을 보였었는데요. 이전에 어느 한 포켓몬 유저는 렛츠고 시리즈 엔피씨 집안에 있던 지도를 돌려보았더니 가라르 지방의 지도와 비슷하였다는 의견을 남겼었는데 실제로 갑옷섬까지 확실히 비슷한 모양을 보여주기는 하였습니다. 썬문에서도 관동지방 관련 정보가 나오긴 하였다는데 제가 플레이를 안 해보아서 이 부분은 그냥 스피디하게 스킵하도록 하죠. 그래서 이 삐딱꼬리 모형이 그냥 Easter egg로 재등장한 것인지 아니면 차기작을 넌지시 알리는 것인지 역시 답은 올해 이십오 주년을 맞이한 포켓몬스터 주식회사만이 알고 있겠지요.
I don't know who you are. I will find you.
And I will kill you.
다음은 캐파더 비주기가 있던 키르쿠스 마을에 있는 Easter egg입니다. 키르쿠스 마을에는 이오니아 호텔이 있는데 이 호텔 중 왼쪽의 호텔로 들어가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위층으로 올라가면 여러 개의 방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각 방에는 엔피씨들이 있으며 어이구, 어이구, 좋은 시간 보내세요. 다양한 대사들을 들을 수도 있는데요. 왼쪽 제일급 방에 들어가 보면 여러 엔피씨가 있는데 이 엔피씨 중 유난히 핸드폰에 직언을 날리는 엔피씨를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아지매는 주인공에게 무언가 뜻은 알겠는데 차마 입 밖으로 뱉을 수 없는 듯한 눈빛을 보내며 이 아지매에게 말을 걸면 좀처럼 잡히지 않는다며 주인공한테는 볼을 잘 던질 것 같다는 말을 합니다. 어, 나도 그 볼 잘 던지는데. 이 아지매는 다름 아닌 포켓몬고를 플레이 중이며 직언을 날린 이유는 포켓몬을 잡기 위해 볼을 던지는 것이라고 합니다. 포켓몬고를 해보셨다면 저 직언이 몬스터볼을 던지는 것이라는 건 잘 아실 겁니다. 어이 아지매요. 그런 눈빛으로 아 쳐다보지 마소. 이렇게 포켓몬스터 소드실드에 나오는 Easter egg들을 확인해보았는데 영상에서 보인 Easter egg 말고도 더욱 다양한 Easter egg가 존재하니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색다른 재미를 줄 것입니다. 진짜 발톱 빼파먹는 닥터피쉬의 비늘에 낀 각질만큼요. 그럼 모두 한 달 후면 발렌타인데이인데 각오 단단히 하시고 울 사람은 미리 우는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